으흐, 시청자 여러분, 식사는 잡수셨는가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한양바닥 최고의 스캔들, 바로 자라목과 은장도 사건입죠. 주인공이 누구냐? 호색한으로 소문난 김대감 아닙니까요?
아이고, 그 인간 이야기라면 내 입이 다 아프네. 벼슬이 높으면 뭐해. 허구한 날 기생 치마폭에 쌓여서 정신 못 차리는 위인인데. 오늘도 보나마나 술 냄새 폴폴 풍기며 들어오겠구만. 쯔쯔.
어허, 이 사람아, 사내가 나란 일 하다 보면 술도 한잔하고 풍류도 즐기는 거지. 너무 뭐라 그러지 마소. 어, 근데 오늘따라 집안 공기가 왜 이리 차갑대? 등골이 오싹한디?
호호호, 정부인이 누구요? 남편 잡는 데는 도 같은 분 아니요. 오늘 김대감 제삿날 받아놨나 보네. 저 살기 어린 눈빛 좀 보소. 레이저가 나가겠어, 레이저가. 대감, 지금 닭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이제야 들어오십니까? 옷자락에 묻은 그 벌건 연지 자국은 또 어느 년의 주둥이입니까? 이 정부인으로 말할 것 같으면 조선 팔도에서 냄새 잘 맡기로 소문난 명탐정 아니여? 개코? <laughs> 저리 가라지. 바람핀 남편놈들 잡아내는 데는 귀신이라니께.
아따, 무섭다 무서워. 김대감 저거 아주 쥐구멍이라도 찾고 싶겠어. 그냥 딱 잡아떼면 될 것을 얼굴이 사색이 됐구만 그려.
딱 잡아떼긴 뭘 잡아떼. 증거가 이렇게 명백한데. 킁킁. 아니, 이 냄새는 청파동 춘월이네 집 싸구려 각분 냄새 아니여? 엄매 엄매 세상에. 거긴 엊그제도 갔다더니 또 갔어.
워메, 귀신이네 귀신이야. 춘월이네 집인 건 오짜한데.
더는 못 참습니다. 당장 그 화근 덩어리, 그 요물을 싹둑 잘라버리지 않으면 내 오늘 밤 가위 들고 춤을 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휙, 가위라니. 여보게 부인, 말이면 단가? 그게 어떤 물건인데 함부로 자르라 마라 하시오.
어휴, 전날 밤을 꼬박 세우고 퀭한 눈으로 나온 우리 김대감. 사내 체면이 말이 아니요.
자업자득이지. 그러게 누가 바람을 피우래. 아주 꼴 좋다.
그래도 사내가 오죽하면 내가 고자가 되던지 해야지 하고 저런 소리를 하겠소. 불쌍하지도 않어? 어이구, 내 팔자야. 이놈의 물건이 왼수지 왼수요.
그렇게 쫓겨나서 터덜터덜 걷는데 배에서는 꼬르륵 소리나지, 속은 쓰리지. 에이구, 불쌍한 우리 김대감.
뭐가 불쌍해. 자업자득이지. 어머, 근데 저기 용봉탕집 기웃거리는 거 봐라. 아직 정신 못 차리고 몸보신하려나 보네.
아니 잠깐만, 주방장 손을 좀 보라고. 자라목을 탁 치는데 오잉? 저 꿈틀거리는 모양새가 거참 누구 것이랑 참 많이 닮았네 그려?
어머머, 이 양반이 망측하게? 근데 가만 보니 진짜 닮긴 닮았네. 쭈글쭈글하고 거무튀튀한 것이 딱 김대감 거. 크흠.
거 보소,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지? 이때 김대감 머릿속에 번개가 찌릿하고 치는 것이지. 옳거니 이걸로 부인놈을 속이면 되겠다. 허허, 그래, 바로 저거다. 저놈이면 감쪽 같겠어. 주방장, 여기 돈은 넉넉히 줄 테니 저놈 목 하나만 실한 걸로 다오. 아주 크고 흉측한 놈으로다가.
자, 드디어 결전의 밤이 밝았소. 김대감 비장한 표정 보소. 전쟁터 나가는 장수 같네.
또 술 처먹고 들어오는 꼴이라니 오늘 정부인 뚜껑 제대로 열리겠네. 이 인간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부인, 멈추시오. 내 오늘 이 지긋지긋한 싸움을 끝내러 왔소. 은장도를 꺼낸다. 자, 드디어 운명의 시간. 김대감이 비장하게 품에서 은장도를 꺼내들었소. 저 서슬 퍼런 날 좀 보소.
어머, 진짜 자르려나 봐. 미쳤어, 미쳤어. 아무리 부인이 무서워도 그렇지. 사내가 저걸 자르면 무슨 낙으로 살아.
에이, 설마 진짜 자르겠어? 사내 대장부가 가오가 있지. 그냥 시늉만. 어? 어? 야, 손 올라간다? 진짜 내를 치나 봐.
나 못 봐. 나 안 볼래. 말려요. 누가 좀 말려.
이 원수 같은 놈, 너 때문에 내 인생이 고달프다. 오늘부로 너와 나는 작별이다. 잘 가라. 서걱, 툭. 잘났어. 진짜 잘났어. 워메, 저 피 튀기는 거 봐라. 마당에 툭 떨어지는 저 거무튀튀한 덩어리 좀 보소. 아이고, 대감, 이제 고자라니.
아이고 대감, 이 미친 인간아. 내가 홧김에 한 소리지. 진짜 자르면 어떡해.
저런저런 정부인 우는 것 좀 봐. 남편 사랑은 남편 사랑이네.
사랑은 개뿔. 앞으로 독수공방할 생각하니 억장이 무너지는 거지. 흐, 이제 난 무슨 낙으로 사나. 고자라니. 내 남편이 고자라니.
걸려들었구나. 이제 난 자유다.
이때 우리 집안의 해결사 산전수전 다 겪은 유모가 등장합니다.
저 할망구 눈매 매서운 거 봐라. 국자 들고 나온 폼이 예사롭지 않아.
비켜들 보십시오. 내 평생 별꼴을 다 보겠네. 물체를 쿡 찌른다. 어머머, 저걸 국자로 찔러봐. 역시 유모 짬바월이 안 가네.
유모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 뭔가 발견한 게 분명해. 호롱불을 들이대고 요리조리 뜯어보는데 침 꼴깍 넘어가는구만.
그러게나 말이야. 근데 유모 표정이 어라? 웃음을 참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영문이야?
마님, 뚝 그치세요. 대감마님 물건은 아주 무사하십니다. 멀쩡하게 붙어 계셔요.
그게 무슨 소린가? 저기 핏덩이가 굴러다니는데.
아니, 세상 어느 사내의 약물에 이렇게 콩알만한 눈알이 두 개나 달려 있답니까? 게다가 이 얼록달록한 점박이 무늬는 또 뭐고요? 대감님 것이 이렇게 화려하게 생기지는 않았잖아요.
<laughs> 아이고 배야. 눈알이래 눈알. 자라랑 눈이 마주쳤어. 세상에 자라목을 가지고 사기를 쳐. 딱 걸렸네, 딱 걸렸어.
허허 참, 귀신 같은 아내 속이려다 유모한테 딱 걸렸구만. 김대감 이제 죽었다 복창하시오.
결국 김대감의 얄팍한 잔머리는 유모 덕분에 틀통이 나고 말았구만.
그래도 덕분에 크게 한번 웃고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 아니 자라 목베기로 끝났네. 자, 드시지요. 아까 그 눈 달린 놈 형제입니다.
저런 저런. 다음부터는 꾀부리지 말고 부인한테 잘하라고, 김대감.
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은 다음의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